오, 폭설입니다. 우와, 눈 장난 아닙니다. 아, 근데 너무 좋다.
오늘 무슨 요일이죠?
오늘 수요일입니다.
수요일.
골 때리는 그녀들 9시 하는데, 근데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, 지금 현존하는 프로그램 중에 제일 좋아하는데, 오늘 그걸 안 보고 가겠다라고 하는 건 실수였어요. <laughs>
삼봉 미친 짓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또 가는 겁니까?
또 속았죠. 처음 거보다 훨 쉽다라는 말에 속아가지고 가는데, 일단 또 가보고, 이 간월산, 신불산, 영축산 맞아요?
네네.
네. 도전!
예,
젊었을 때 해야지, 젊었을 때.
그럼 영축산에서 뵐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이 맛이. 여기 어디죠?
여기는 복합 웰컴 센터입니다.
그렇군요.
보세요.
가방에 주머니가 이래 있어.
예.
주머니 보면 죽여주죠.
가방 하나 샀나 봐요.
이것도 5일 만에 왔나? 6일 만에 왔나? 네이처.
아.
근데 싼 만큼, 딱 싼 가격만큼은 하는데 박스가 될 것 같다. 들고 왔네.
얼마 안 올라왔는데 왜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?
아, 예. 옷 벗고 있습니다. 달아오르네요.
아, 옷을 좋은 거 입었는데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.
골핑 얘 하나면 돼 라는 슬로건에 오늘 또 일용할 양식 단백질 커피 에너지바 던킨에서 별걸 다 만드네요. 그리고 우리 단백질 초코볼
광고 아니죠?
닥터김에서 만든 단백질 요거만 챙기고, 또 이런 거 나눠 먹어야지. 여기 있어요. 우와,
눈이 오기 시작했어요.
잘 보여요? 와, 눈 장난 아니에요. 울산 시내 뿌옇고 안 보이게. 아, 다시 입었습니다. 아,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.
스틱 놔두고 가려고요?
에?
스틱.
아니, 이거 메고 스틱. 아, 큰일 났다.
장갑에 눈 봐. 우와.
폭설입니다, 폭설.
우와. 큰일 났네, 이제. 어쩌노. 자,
영축산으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.
눈 내렸는데, 아직 미끄럽네요.
예.
미끄러워요. 조심해야 됩니다.
눈이 많이 내리기 때문에 운행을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가방에 아이젠이 있습니다. 오!
아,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우선 짧은 코스 간월산 먼저 갔다가 다시 신불산하고 영축산 갈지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눈발이 점점 굵어지고 있습니다. 눈도 지금 바닥에 눈이 쌓이고 있고, 간월산 정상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.
아, 잘했어요. 안 썼으면 비하될 뻔했네.
자, 오른쪽으로.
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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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자, 간월산 정상.
조심해야 됩니다. 산은 항상 조심. 어머나, 어머나. 오, 드디어. 아이고, 영남알프스 간월산.
어떻습니까?
1069m. 내가 좋아하는 숫자 저기 두 개나 있어요. <laughs>
2층에는 대피소, 의용소방대, 물탱크실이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현 위치에서 유도 동선을 따라 관리실로 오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저쪽 거하고 비교해봐. <laughs>
자, 오늘 산행 어땠습니까?
아, 예.
원래는 3개 가기로 했잖아요.
세게 가기로 했는데, 어쩔 수 없는 폭설과 폭풍과 혀의 폭설, 재미없는 이야기에 에이씨, 내려가자 결정을 했습니다.
예.
맞죠?
예, 근데 지금 여기, 뭐 지금 하산 다 했는데 여기는 눈 한 개도 없는데 위에는 상황이 어떤데요?
여기, 그러니까. 여기는 정말 따뜻해. 손도 안 시려.
근데 위에는 어떤데요?
위에는, 위에는 완전 매서운 칼바람에 진짜, 아유, 무릎 조금 밑에, 무릎 조금 밑에.
눈이 한 무릎까지 쌓였습니까?
정말 위험했었어요. 아까 막 푹 빠져가지고. 아까 한차 또 안 보인다는 얘기. 아까 막 내 목소리 안에서 못 찾았잖아요. 그죠?
예.
겨우 찾았네요, 그래도. 아유, 왔네요. 아우.
그래서 무사하게 지금 내려왔네요.
예.
이제 먼지 털고 갑시다.
아, 맞네. 내 마음의 고향 같아요, 이제 여기가.
고생했습니다.
예, 수고했어요.
예.
이건 아니지.